네, 안녕하십니까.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백령도라서 방송 장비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서 화질이 별로 좋지 않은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백령도에서 약 17km 떨어진 곳에 황해도 용연이라는 곳이 있는데 월내도라는 섬이 있습니다. 이 섬은 2013년 3월에 김정은이 직접 서해 최남단 이 월내도 방어부대를 왔다 간 적이 있는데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카메라 렌즈를 쭉 확대해서 북한의 섬을 바라보면 이 섬이 바로 2013년 3월에 김정은이 왔다 갔다는 월내도라는 곳입니다. 그 섬 뒤편으로 북한의 땅이 보이고 많은 건물들이 조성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요. 이곳이 바로 황해도 용연이라고 그럽니다. 북한의 단층집으로 보이는 집들이 쭉 놓여져 있는데 전체 마을의 모습을 보면 이게 그 북중 국경에서 바라봤던 전형적인 북령 마을의 모습인데요. 3층짜리 아파트도 있고 1층 단층집도 보이고 북한의 해안가에도 저렇게 군 시설인 용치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건물을 조금 더 확대를 해 보면요. 양쪽에 그림이 두 개 벽에 걸려져 있죠. 이건 전형적으로 북한의 그 문화예술회관 건물을 의미를 하고 3층, 5층 집들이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섬과 육지 사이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죠. 원래도 아마 최전방 그 부대다라고 김정은이 이야기를 했는데, 자, 제가 다른 날 다시 한번 가봤습니다. 똑같은 장소인데 이건 다른 날입니다. 왜냐하면 날씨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데, 자, 월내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요. 육지와 떨어져 있는 뭐 북한에서는 그 최남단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서해 최전방 부대이죠. 그래서 김정은 이곳에 직접 와서 뭐 불바다 지시를 했던 적도 있고, 자, 여기 주목할 거는 배가 한 척 있습니다. 이 배가 항상 여기에 정박을 해 놓는다고 합니다. 이게 군함인데, 네, 이 배를 다시 한번 쭉 확대해서 보면 그 월내도 바로 옆에 서 있는 군함인데, 이 백령도 주민들의 증언들에 따르면 저 배는 항상 저기에 서 있다고 그럽니다. 기름이 부족하기 때문에 구동을 못하고 늘 저곳에 세워놓는다고 하는데, 그 뒤편으로도 보면 아주 큰 건물이 하나 보이죠. 이거는 일반 그 주택이라기보다는 아마 공공 건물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. 앞쪽으로 산 밑에 북한 주민들이 살고 있는 1층 단층집, 살림집이 쭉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그 앞에도 배가 한 척 있는데 어선으로 보이고요. 자, 멀리 다시 한번 보면 약 17km 전방에 떨어져 있는 북한의 월내도입니다.